아하, 이 아저씨가. 아, 안돼. 오케이, 잡았고. 오우. 어! 와, 좀 조심하고요, 이건. 아, 아. 오, 살려주세요. <laughs> 아이고, 내 머리 깨졌다. 아이고, 두야. 뚝배기 정말 제대로 깨졌죠? 헤헤. 헤헤이. 야, 사올, 사올 그만. 어? 어, 어, 살려주세요.
헤헤. 와, 진짜 나도 무서운데 이거? 이쪽으로. 아하하, 어. 이쪽으로. 헤헤. 좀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 좀만. 와우. 헤이, 이리 오세요. 나이스. 어이구야, 여기 들어오면 안 되죠? 들어오면 안 되죠? 오호호. 오호호호. <laughs> 여기다! 와! 반응속도! 아니, 운인가? 와, 진짜 반응속도 좋았다, 근데. 일단 잡고 보죠. 헤헤, 이번엔 못 봤지?
거의 한 번만 때려주지. 내가 지금 스킬이 없어가지고 지금 어 몸으로 그냥 어그로 끌게요. 몸으로. 그렇지. 아, 아 우리 홀리 형님. <laughs> 그걸 교통사고 내고 가시면 어떡합니까? 나 딜해야 되는데. 아, 지금 거의 못 들어갈 것 같아 지금. 잠깐만 누워 계세요. 잠깐만 제가 미끼로 삼을게요. 밑에 가면 어 있고 호카이 여기. 아, 나 진짜 내가 폭주 블러드 퓨리 각 보고 있었는데 씨, 너무 아끼다가 똥 됐죠. 호카이 잡았으니까 어 이거 했을 때 딜하고 싶다 나도. 그렇지. 홀리나이트 너프 됐는데 잘하시네. 와, 씨. 윈드블레이드 느린 거 봐봐. 응? 아, 나 스킬 없어 하나밖에 지금. 지금 가면 안 돼. 저거 폭주했을 때 템페나 다른 거 없으면 힘들어요. 잡아뜨리는 거 없으면. 오, 나이스. 아, 너무 느려. 정말 날아가는 게. 이게 잘하는 사람은 눈으로 오, 잠깐, 나 아니지. 눈으로 보고 저걸 스킬 써도 피할 수가 있어요. <laughs> 아, 진짜. 들어오지마, 들어오지마, 들어오지마. 으아! 하... 우리가 에이치피가 다 딸핀데 그래, 같이 안 죽었으면 됐다. 홀리나이트랑 해서 한 명 잡으면 좋고 아니더라도 괜찮아. 아, 죽을 때 같이 죽지. 지금 우리 죽을 때 같이 죽으면 어 됐어 됐어. 내가 지금 안 보는 척 하면서 오케이, 좋았다.
홀리나이트 때리러 안 오나 Berserker가? 뭐야 뭐야. 어? Berserker 갑자기 없어졌다? 잠수 탔네? 어, 뭐야. 아, 잠수사가 아닌가? 뭐, 뭐가 왔나 보네. 택배나? 개꿀. 방금 몸에 딱 가리했어가지고 안 보였을 거예요 방금. 감사합니다 보호막. 어, 죽었어? 네, 한 번 잡아뜨렸고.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안돼 제발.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나 지금 각성기 있어. 아, 좀만 버텨줘. 여기다. 아, 잠깐만. 안돼. 잠깐 너무 멀리 갔잖아 나. 아, 어디 가냐. 어, 뭐야 여기 얘? 그렇지. <laughs> 와, 나 Berserker 쫓아가다가 웬 호카이가 자빠져 있냐. 아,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르카나랑 디트죠? 여기다. 아씨, 안 맞네. 아르카나 어딨니? 와, 저 뒤에도 맞는구나. 어, 잠깐만. 아, 아, 나 여기다. 이동기가 지금 없어가지고. 오, 잠깐만. 아르카나 각성기가 벌써 나왔고요. 디트 각성기도 나왔고요. 여기 있다. 아, 내가 진다니까 판정해서 이게. 각성기가 두 개 다 나왔어요 지금은. 어그로 안 끌리나? 아저씨 여기, 여기 스킬이 없어서 몸으로만 어그로 끌어야 되는데 진짜로 어그로 끌다 죽었네. 아, 못 찍나? 그니까 저런 스킬. 오, 잠깐만요. 나 없어 없어 스킬. 여기 두 명. 대마도 각성, 일단 각성기는 다 나오긴 했는데 지진 잡기도 했고 나이스 플레이죠 이거. 돌면 없는데 아무것도. 와, 감전. 아르카나도 팀플레이 좋죠 이거. 이거 위험한데 이거. 이대로 이제 내 각성기도 썼고 저희 디트랑 창줄님은 아마 안 썼을 건데. 지진까지 나이스. 아, 디트도 인주만 없으면 팰만하죠. 오케이. 두 명 딸피. 아, 저 스킬을 오기 전에 잡아야 되는데. 오, 잡았다. 아르카나 잡자. 에이, 저거 안 죽나? 아, 승급했다. 느려졌다. 아, 우리 디트님 죽었구나. 얘가 왜 일로 오나 했네? 오, 도망가자. 저거 그거 쓴다. 아! 아, 알고 있었는데. 씨. 덤블링이 쿨이야. 일 초. 면역. 여기다. 그렇지. 잘 죽어요. <laughs> 어, 이리 오지 마세요. <laughs> 온다, 온다. 잠깐만, 온다. 죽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 그래, 어. 한 번만 버텨주면 우리가 디트 잡고 이길 수도 있는데, 잘하면. 그렇지. 일단 여기 물었는데.
으쌰. 아, 근데 나 물었는데. 그래, 도와주세요. 스킬이 없다, 나 스킬이. 아, 나 스킬이 하나도 없다. 어, 제발. 오, 제발. 지진. 그렇지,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못 들어가게 해야 돼, 안으로. 오, 나이스. 오케이, good. 기묘한 할로윈의 미라. 아, 저것도 탐난다. 에헤이. 아, 잠깐 되나? 아! 아이, 망치형. 지진 한번 걸려보시겠어요? 각성기 벌써 나왔죠, 여기. 아, 짝. 저기 못 들어가겠죠? 아, 겨우 붙었는데. 오영종님, 가자! 고! 그렇지. 티트 또 온다, 티트, 씨. 오우, 씨. 오지마. 아, 씨. 오케이. 우리가, 우리가 더 유리하죠, 이거. 잠깐만. 와, 나 진짜. 여기서 같이! 안 맞네. 노렸죠, 이거는. 이씨야. 아, 죽었다, 씨.
동점이에요 지금. 일단 상대편 디트님은 궁 빠졌고, 음, 아르카나도 궁 빠졌고요. 그러면 와, 저 안에서 안돼 제발 기절. 아! 아, 저 망할 디트. 꼭 참아야 돼 지금은. 저거 데모닉 방금 끊었어요. 저거 쓸 때 아픈 거. 여기도 야 너도 지진 한번 걸려봐라. 씨. 근데 만화가 없어가지고 지금 우 일단 어그로만 끌게요 그냥. 어휴. 굉장히 두근두근거리네. 좋아, 이 틈을 뚫고 간다! 어, 여기다. 여기 직접 들어갔네? 헤헤, 들어오실래요? <laughs> 디트님 여기 들어오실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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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돼! 오케이 됐다. 이거는 핵이득 핵이득. 많이 뺐어요 진짜로 이 딸피로. 올 수 있나? 오케이. 디트 잡자. 디트 잡자. 아, 아, 지금 못 잡는다. 지금 못 잡는다. 바속 들어왔고. 어, 잡았다. 이거 이겼다. 세 명 다 죽어도 우리가, 어, 우리가 유리하긴 해요. 제발. 오케이, 스턴 없지. 아, 또 기절. 아, 진짜. <laughs> 나의 화풀이야. 에이. 아, 진짜 블러드 퓨리 한 번을 제대로 못 쓰네. 한 번을. <laughs> 다 끊어 디트가.